매일 쌓이는 스트레스, 그냥 참으면서 버티고 있지 않나요? 회복탄력성의 뇌과학의 저자 아디티 네루카 교수는 말합니다. 뇌는 근육처럼 단련할 수 있습니다. 작은 습관 하나가 내 삶 전체를 바꿉니다. 이 책은 리셋 버튼을 제안합니다. 1. 집중. 오늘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일만 메모해보세요. 2. 평정. 하루 3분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. 3. 동기화. 점심시간 10분만 가볍게 산책해보세요. 4. 휴식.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꺼두고 30분 일찍 잠자리에 들어보세요. 5. 자기대화. 거울을 보며 괜찮아, 잘하고 있어라고 자신에게 말해보세요. 이 5가지만 반복해도 뇌는 서서히 회복 탄력성을 갖게 되고 마음의 평정, 집중력, 에너지, 회복력, 그리고 나를 믿는 힘이 커집니다. 이 방법은 전 세계 35개국에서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. 오늘 딱 5분만 투자해서 당신의 뇌와 마음의 리셋 버튼을 눌러보세요. 스트레스는 이제 적이 아니라 내가 성장하는 가장 강력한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.